처음에 랭글러 시동을 키면 RPM이 1400에서 1500까지 올라가거든요. 가만히 들어보면 평선보다 엔진 돌아가는 소리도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태는 정확히 3분 동안 지속되는데요. 차량 예열에 대해서 필요하다 없다 논란이 있는데요. 현대자동차나 BMW, 벤츠 매뉴얼 보면 예열이 필요 없다, 시동 걸면 바로 운전해도 된다라는 부분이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랭글러 매뉴얼을 찾아봤는데 영어로 되어 있어서 그런지 못 그런데 실제로 예열을 하고 주행을 해보면 운전 질감에서 확실히 그 차이가 느껴지거든요. 과연 예열에 필요한 시간은 얼마나 될까요? 처음에 랭글러 시동을 키면 RPM이 거의 1400에서 1500까지 올라가거든요. 가만히 들어보면 평선보다 엔진 돌아가는 소리도 더 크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상태는 정확히 3분 동안 지속되는데요.
엔진 냉각수 온도가 점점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RPM이 안정되고 소음이 줄어드는데 정확히 3분 정도가 걸립니다.
예열 완료 후에는 RPM이 1000 밑으로 떨어지면서 소음이 평상시처럼 줄어들게 됩니다. 차량을 주행 최적 상태로 만들기 위한 각종 오일과 냉각수의 예열 과정인데요. 이 예열이 끝나야 비로소 차량이 달릴 준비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차량 리모컨을 이용하면 이 과정에 걸리는 시간을 조금 줄일 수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주차장에 도착하면 리모콘 원격 시동 버튼을 이용해서 차량 시동을 미리 걸어줍니다. 그리고 차에 타서 안전벨트 매고 내비게이션 찍고 출발 준비를 마치면 보통 1, 2분 정도 걸리잖아요. 그 정도 시간이 되면 차 안에 각종 냉각수와 오일이 이미 차 내에 충분히 돌았다고 판단이 되고, 이때부터는 차를 그냥 공회전 시키는 것보다는 천천히 움직여주는 게 예열에 더욱 효율적이라고 합니다.
오일이나 냉각수 같은 액체뿐만 아니라 타이어와 차체의 다른 하드웨어적인 부분들도 같이 예열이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주차장을 빠져나가 큰 길에 나가기까지 RPM을 불필요하게 올리지 말고 천천히 자동차를 웜업 해주세요. 이렇게 예열에 조금만 신경을 써줘도 출근하는 동안 자동차가 확실히 내 말을 더 잘 들어주는 게 느껴져서 운전하는 시간이 즐겁습니다. 부드럽게 출발하고 부드럽게 서고 코너에서 잘 돌아요. 요즘에 자동차의 교환 주기가 점점 짧아지고 있잖아요. 저는 오래된 클래식카들도 참 좋아하는데 최근 한국에도 restore 바람이 불기 시작해서 갤로퍼 같은 차들을 멋지게 꾸며서 타는 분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올드 카는 돈만 있다고 탈 수 있는 건 아니고 그만큼 시간과 공을 함께 들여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드 카를 중고로 사는 것보다 내가 타던 차를 올드 카가 될 때까지 한번 소장해보자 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오랫동안 드림 카로 생각했던 랭글러를 2년 전에 구매했고 앞으로 이 차를 타고 세계 여행을 하며 추억을 많이 만들 예정입니다. 여행이 끝나면 마일리지를 조금씩 아껴가며 올드 카가 될 때까지 오랫동안 함께 곁에 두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제 랭글러를 앞으로 최소 50년 정도는 더 타야 해서 지금부터 관리를 잘 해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앞에 설명한 예열이었고요. 두 번째가 정기적인 오일 교환, 그리고 세 번째가 바로 고급유의 사용입니다. 이번 랭글러 JL부터 2.0 터보 엔진이 새로 추가되었잖아요. 한국에서 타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 2.0 터보 엔진을 사용 중이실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미국이나 캐나다에서는 2.0 터보 엔진보다는 기존에 계속 이용을 해왔던 3.6 엔진을 선호하는 분들이 더 많더라고요. 아무래도 데이터가 더 많으니까 새로운 엔진을 선택을 해서 리스크를 키우는 것보다는 검증된 엔진을 사용하고 싶어서 그러는 것 같아요. 차량을 막론하고 터보 엔진에는 고급유를 넣어야 한다는 의견이 많이 있습니다. 바로 knocking 현상 때문인데요. 랭글러 매뉴얼을 찾아보면 2.0 터보 엔진을 사용한 랭글러는 옥탄가 87 일반 가솔린을 사용할 때 배기가스 요구사항을 충족하고 만족스러운 연비와 성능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추가로 옥탄가 91 이상의 프리미엄 가솔린을 사용하면 엔진이 최적의 성능으로 작동할 수 있다. 특히 더운 날씨 또는 트레일러 견인 중에는 성능 향상이 더욱 두드러진다 라고 캐나다에서 제공하는 지프 랭글러 매뉴얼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요약하면 옥탄가 87 일반유를 주유해도 되지만 옥탄가 94 이상의 고급유를 넣으면 더 좋다 라는 뜻이겠지요. 차를 좋은 상태로 오랫동안 타고 싶다면 고급유 사용으로 엔진 관리를 해주는 게 결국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저 역시 랭글러를 오래 타고 싶기 때문에 출고 후 줄곧 94 옥탄가 이상의 고급 휘발유를 랭글러에 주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세계적으로 기름값이 너무 많이 올라서 기름 싸기로 소문난 이곳 캐나다도 그 여파를 피해갈 수가 없었는데요. 기름값이 짧은 시간에 너무 많이 오르니까 저도 조금 부담이 돼서 매뉴얼을 찾아보고 다른 랭글러 오너분들 리뷰도 찾아보고 해서 지난주에 처음으로 옥탄가 87의 일반유를 넣어봤어요. 아직 기름을 반도 안 쓴 상태라서 그 큰 차이를 느끼지는 못하고 있는데 앞으로 관련해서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유튜브나 인스타그램 통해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현재 타고 있는 차를 조금 더 오래 타고 싶으시다면 항상 적당한 예열, 주기적인 엔진오일 교환, 차량에 맞는 옥탄가의 휘발유 주유, 이렇게 세 가지만 한번 지켜보세요. 간단하지만 제일 기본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